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명령문이에요. 명령문. 제가 이제 막 끝까지 쭉 나열을 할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딱 하나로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명령문 하면 사실 뭐 여러분도 그냥 <laughs> 명령문, 그 뜻이 거진 다 이해가 가시죠? 명령하는 거겠죠? 명령하는 거니까 뭐 우리말로 가장 리얼하게 말을 하자면 뭐뭐 해라. Yes. 뭐뭐 해라. 그리고 제가 이제 플러스 하고 이제 느낌표를 또 하나 이렇게 했던 거는 이제 우리가 항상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뭐 명령문이니까 당연히 뭐뭐 해라라고 명령하는 것도 있겠지만 당연히 뭐뭐 하지, yes, 뭐뭐 하지 말아라. 이제 부정 명령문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명령문 속에 뭐뭐 해라와 뭐뭐 하지 말아라 두 가지가 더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데 막 여기서 뭐뭐 하지 말아라 하면 너무 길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명령문 하면 아, 1차적으로 뭐뭐 해라. Yes, and more. 그리고 뭐뭐 하지 말아라 까지 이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해서 그걸 샥 아울러서 이제 명령문을 하는 거죠. 뭐 사실 뭐 글쎄요, 뭐 명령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그 뉘앙스 자체가 막 뭔가를 명령, order? 명령이라고 하니까 사실 좀 약간 막 경직되는 듯한 뉘앙스도 있는데 뭐 사실 이 명령문도 제 생각에는 우리가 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정말 지난번 의문문도 그랬지만 명령문으로 우리 Korean 한국어로 생각해 볼 수 있는 sentences what? What kind of sentences can you think? 어떤 문장을 여러분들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거의 뭘까요? 뭐뭐 해라. 뭐뭐 해라는 거의 제가 보기에는 솔직히 이건 공감하실 것 같아. 공부해. 그 다음 뭐가 있을까? 이건 좀 그런데 뭐 돈 벌어, 돈을 벌어와, 뭐 뭔가 이런 거 좀 그렇다. 뭐 anyway, 아무튼 뭐 공부해라 이 말은 아마 제 생각에는 정말 많이 쓰이지 않나? 진짜 이거는 maybe 95%, I mean 95%, 95% 이상은 제 생각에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일 것 같아요. 공부해! 이런 얘기. 그러면은 what, 그래서 plus more, 그러니까 뭐뭐 하지 마! 여기에 해당하는 부정 명령어는 뭐가 있을까요? 뭐뭐 하지 마. 예를 들면 우리가 그 what situation 어떤 게 있을까요? 뭐뭐 하지 마? 공부하지 마? 어우, 좋아요. <laughs> 공부하지 마. 아주 좋아요. Yes. 그런데 제 생각에는 usually 보면 우리가 공부해! 공부해라는 하는데 공부하지 마! 라는 얘기는 사실은 저는 공부하지 마! 라는 얘기도 많이 합니다. 왜냐면 I mean, 공부는 적성이고 뭐 이렇게 좀 아무튼 근데 또 제가 또 이러면 너무 모범생적인 선생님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 뭐 anyway 저는 뭐 공부하지 마 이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 어쨌든 거의 뭐 그런 말은 잘 안 쓰는 거고 뭐뭐 하지 마. What? What situation? 뭐뭐 하지 마? 게임 하지 마. 놀지 마.
잠 자지 마. 공부 좀 해 그 시간에. 뭐 <laughs> 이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오래간만에 해봤습니다. 아니 사실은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명령문이 이거 좀 반가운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영어로 뭔가를 막 설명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렇잖아요. English conversation의 starting point는 우리 한국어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니 정말 명령문 뭐뭐 해라라고 하는 문장을 제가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진짜 공부해? 라고 하는 말. 뭐 아까 말한 뭐 돈 벌어? 이 말은 조금 그래. 뭐 왜냐면 뭔가 이렇게 왜 그 막 상대방을 약간 뭐라고 그래야 돼? 일종의 뭐 push하는 듯한 뭐 이런 게 좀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뭐 하지 마. 이거는 놀지 마, 게임 하지 마, 돈 쓰지 마, 뭐 거짓말 하지 마, 뭔가 이런 거, 뭐 거짓말 하지 마 이런 거는 maybe 좋죠. 이게 좋은 얘기인데 이렇게 아까 막 그 뭐 막 아무튼 이게 공부 <laughs> 제가 아까 왜 웃음이 나냐면 공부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이거 이 문장만 들어도 진짜 기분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막 개인적으로 막 공부를 좋아하긴 하는데 저도 공부를 이렇게 막 오랫동안 이렇게 막 지속적 아니 뭐지 뭐라 그러지? 지구력 있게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뭐 이렇게 공부하지 마! 라고 누군가 저한테 뭔가 그런 말을 해준다고 하면 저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막 사실 저도 이상하죠. 공부가 좋아서 공부에 미쳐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람마다 maybe 스타일은 다르겠지만 아무튼 저도 이렇게 하루 종일 또는 오랫동안 long time 공부를 제가 못하니까 누군가가 저한테 공부하지 마! 라고 얘기를 해주면 I mean, I think I will be very happy 할 것 같습니다. Yes, 명령문 아주 제 생각에는 뭐 이렇게 좀 화끈해요. Direct, what, 저돌적, 직선적이죠. 뭐뭐 해라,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아, 그러면은 일형식이 뭐가 있었나? 그럼 다시 한번 쭉 다 또 try to think, memorize, memorize 이렇게 쭉 한번 훑어봐야 되는데 뭐 꼭 우리가 뭐 1형식부터 5형식까지 기계적으로 할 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명령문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듯한 문장이 뭐가 있나를 지금 I'm thinking, 생각 중이에요. 뭐 그거 우리 뭐 전에 했던 모든 문장을 다 명령문으로 하고 뭐 이러진 않죠. 이게 영어도 언어니까 언어라고 하는 건 mechanically 기계적으로 막 탁탁탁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try to think the sentences we've studied. 우리가 공부했던 문장들을 한번 차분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가 있나? 명령문으로 하기에 where's that? 좀 헷갈리니까 그냥 그대로 해볼까? 지난번에 했던 뭐가 있었나 이래서 우선 저는 이제 명령문을 할 만한 상황의 문장을 지금 thinking 하는 겁니다. 노래한다. Yes. What about 이 형식이 뭐였더라? 이 형식?
뭐 이런 거 있었나? 그럼 삼형식은 뭐야? 아, 저도 막 갑자기 막 이 자리에서 생각하려고 하니까 솔직히 생각이 안 날 때도 있고요. 이거 하다가 또 저기 하면 또 막 change 바꿀 거예요. <laughs> 사형식 돈이었던 것 같아. 돈 뭐였지? 뭐 he gave me a lot of money? 뭐 그랬나? 아, 뭐였나? 계속 handsome만 나오네. 참, handsome하지 않은 남자들 정말 제 강의 싫어하시면 어떡해요? 괜찮아요. 저도 pretty에 해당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이 문장에 우리 스트레스 받지 말게요. 뭐 여기에 maybe pretty가 들어가면 저도 짜증나요. 아니, 지금 저는 이렇게 막 명령문을 할 만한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했는데 역시 저의 한계군요. 막 뭔가 이렇게 탁탁탁 생각이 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뭐라고 그러지, 막 흐릿하게 저기 하는 것처럼 그냥 한번 쭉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이제 이거 하다가 생각 안 나면 그냥 우리 지난번 했던 그 일반 동사 있죠. 그 what, 뭐 먹고 자고 놀다 일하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았나? 뭐 그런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뭐 해라와 뭐뭐 하지 말아라 이런 걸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난 노래한다 이거죠. 자, 나 노래한다 이 말이야. 또는 뭐 you sing, 넌 노래한대. 그래. 노래해봐. 노래해봐. 노래해. 뭐 이런 거 할 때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이제 조금 이렇게 이렇게 세련되게 이렇게 이렇게 sing! 노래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노래해! 노래해! 이런 얘기 하죠? 할 때 그 노래 그냥 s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어를 샥 빼주고, 그러니까 원래는 개인적인 얘기 속에 뭐 주어 you가 들어있는데 이걸 생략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생략을 하든가 말든가 <laughs> 어쨌든 명령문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삑삑삑, 그러니까 주어 동사 삐리리 해가지고 문장이 형성이 되잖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근데 거기 앞에 있는 주어 you를 싹 빼고 그냥 동사 원형만 앞에 써주면 돼요. 그래서 노래해 할 때 sing. 오케이? 아, 요거는 I'm happy. 난 행복하다. 또는 뭐 you are happy. 너는 행복하다. 뭐 많이 쓸 수 있겠죠. 골고루. I'm happy, you're happy. 나는 행복하다, 너는 행복하다. 이거 제가 좀 전에 이거 강의 바로 시작하기 전에 생각해봤는데요. 왜 우리 그런 팝송이 있지 않나? Don't worry, be happy. 뭐 이거 있지 않았어요? 저 그거 생각나는데? 그 팝송 있었던 것 같아요. Don't worry. 다음에 이제 그거였던 것 같아. 요렇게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이렇게 팝송하고 친하진 않지만 이렇게 아주 좋은, 그러니까 그 팝송에 나와 있는 뭐 Don't worry, be happy, 이거 굉장히 좋은 문장이죠. 왜냐면 봐봐요. 여러분들 worry가 뭐예요? Worry. Worry? 강아지 이름? <laughs> Yes. 여러분 요즘에 젊은 우리 친구들은 학생들 잘 모르려나? 우리 옛날에 우리 강아지들 이름 중에 worry 많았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막 지금 정말 귀여운 강아지들 되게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그 worry밖에 생각이 잘 안 나긴 해요. 사실 worry 그러면 뭐 worry worry 해가지고 강아지가 생각이 나는데 anyway. 자, 영어 단어에 worry, 걱정하다 또 걱정 끼치다 뭐 이런 얘기죠. Don't worry. 딱 좋아, 딱 좋아. 자, 명령문 중에 뭐뭐 하지 말아라. 자, 그러니까 자, 이래서 봐봐. 뭐뭐 해라. 노래해, 노래해, 노래해 할 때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야, 시끄러. 노래하지 마. <laughs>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야, 시끄러. 노래하지 말라니까. 이렇게 할 때는 여기다 이거 앞에다가 이거 붙이면 돼요. 이거, 이거, 이거. don't 붙이면 노래하지 말라니까. 시끄럽다고 이거야. 그러니까 don't. 딱 좋아, 딱 좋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don't이 이게 없었으면 worry. 걱정해라. 밥 먹고 열심히 걱정해라 이런 얘기인데 앞에 don't이 붙었으니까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 Be happy. 행복해라. 어? Be happy 딱 좋죠. 그러니까 이 형식의 그 비동사가 이렇게 해서 정말 명령문이 될 수도 있네. Be happy니까 요 don't worry, be happy 요 두 가지 문장은 솔직히 명령문에 엑기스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면 I mean this kind of sentence is enough. 충분히 이 문장이 다 설명하고 있어요. 이해가시죠? 자, 뭐뭐 하지 마! 할 때는 그 동사에다가 don't만 붙이면 되고 뭐뭐 해! 그러면 don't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냥 앞에 그 동사 원형 확만 확 집어넣으면 된다 이거지. 이해가시죠? 좋아요. 이 형식까지 했어요. 아, 뭐뭐 해라. 삼형식 I love you, I love. 끝나고 아, 난 당신을 사랑했는데 뭐 여기다가 뭐 이게 딱 빼고 뭐 이 문장은 그래. 난 당신을 이건 그닥 그렇게 막 명령문으로 뭐 누구를 뭐 우리가 뭐 사랑해 이런 식으로 뭐 사랑한다는 거나 좋아한다는 게 명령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볼까요, 여러분들? You eat pizza. 네가 뭐 피자를 먹는다 지금 이 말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샥 빼고 요거를 조금 유식하게 이렇게 대문자로 이렇게 싹 해서 eat pizza 그러면 뭐 그래서 뭐 이제 엄마가 아가들한테 여기 있는 피자 먹어라. 뭐 부모님이나 또 뭐 maybe 직장에서 친구가 누구한테 eat pizza 여기다 피자 먹어라 뭐 이런 식으로 명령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He gave me a lot of money. 그는 나에게 많은 돈을 주었다. 이거죠? 이 문장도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제 뭐 이 문장 자체를 무슨 명령문을 바꾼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이 문장을 저희가 했었잖아요. He gave me a lot of money. 이런 문장을 우리가 많이 했는데 사형식 주다. 수여 동사가 들어가는 사형식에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I mean, 명령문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들 왜 우리 그런 거 있지 않나? 뭐 엄마한테 엄마 저 용돈 좀 주세요. 저한테 돈 좀 주세요라든가 뭐 maybe 남편이 와이프한테 여보 나한테 좀 돈 좀 줘봐. 내가 요즘에 뭐 비상금이 없네, 뭐 돈이 없네, 용돈이 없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나에게 돈 좀 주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근데 막 여기다가 이 a lot 많은이잖아요. A lot of 많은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나에게 많은 돈을 줘. 뭐 이거는 좀 조금 뭐 이렇게 막 context 문맥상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뭐 maybe some 약간 조금 이게 훨씬 자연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give me some money. 나에게 돈을 좀 주세요. 뭐 이런 얘기겠죠. 나에게 약간의 돈을 주세요. 그러니까 뭐 약간 부탁하는 뭐 이런 뉘앙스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런 것도 일종의 그 what 명령문이라고 할 수 있고 이제 막 뭔가 나중에 또 설명할 기회가 있나 막 please를 넣어주면 앞에 그냥 please or 뒤에다 please를 넣어주면 좀 더 막 그 뭐랄까 막 그 부탁 애원이란 말은 좀 그렇고 아무튼 뭔가 공손한 표현할 때 please give me some money. Give me some money please. 이렇게 좀 더 공손하게 예의 바른다는 뭐 부탁의 뉘앙스가 더 강해지겠죠. 왜냐면 뭐 그냥 이렇게 뭐 give me some money 뭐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허물없는 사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에게 약간의 돈을 주세요. Give me some money. 오케이? 근데 이것도 괜찮다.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라 그래야 돼? 우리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모나 고모가 조카한테 이제 돈을 막 용돈을 주고 막 이러기도 하잖아요. 뭐 장난감 같은 거 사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때 뭐 이제 예를 들어서 엄마가 이제 그 이모한테 이렇게 애기 버릇 나빠서 그리고 너무 돈 많이 주지 마 뭔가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 그러면 여기다가 yes, don't give him a lot of money. 그러니까 그에게 많은 돈을 don't give, 주지는 말아라. 뭐 조금만 줘라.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주다라고 하는 말에다가 don't 하면 주지 마. 이런 얘기죠. 가만 생각하니까 봐봐. Eat pizza. 피자를 먹어라 했는데 여기다가 만약에 don't eat pizza. 피자 먹지 마. 이거 좀 슬프겠다. 먹는 거 막 먹는데 사람한테, 그러니까 먹고 있는데 막 먹고 있는 사람이나 먹으려고 하는 사람한테 야 먹지 마 이렇게 하는 건 조금 마음이 상하고 굉장히 기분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그러긴 한데 뭔가 anyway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명령문 그 natural한 상황에서 앞에다 don't를 붙이면 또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I think him to be handsome. 정말 핸섬 때문에 좀 저긴데 나는 그 사람이 뭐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이거잖아요. 잘생겼다고 생각한다는데 뭐 끝나고 나는 그 사람이 잘생겼다고 생각 뭐 만약에 여기가 봐봐, 이거 해봐. You 너는 그 남자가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은 그가 그 남자가 잘생겼다고 생각해라? 명령문? I mean, 약간 a little awkward. 좀 이렇게 좀 약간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렇게 뭐 정답은 없을 거예요. 이것도 분명히 언어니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형식은 굳이 이렇게, 그러니까 오형식 문장이 막 이렇게 뭔가 명령문으로 막 된다 이런 뭐 maybe 뭐 그러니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말하는 건 awkward, 별로 이렇게 어색하고 제가 이렇게 I've never heard, 별로 이렇게 제가 들어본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요거는 그냥 skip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skip하고요. 그러면 요 문장. 그러니까 이 강의의 포인트죠. 그러니까 이번 강의의 포인트 명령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명령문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에게 명령하는 거, 뭐뭐 해라. 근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항상 명령을 할 때 뭐뭐 해라라는 그런 뭐 표현만 쓰는 게 아니라 뭐뭐 해라도 있지만 뭐뭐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 명령문에는 뭐뭐 해라와 뭐뭐 하지 말아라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가장 엑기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문장이 아까 그 뭐 팝송에도 뭐 Don't worry, be happy 이 문장인 것 같다. 그래서 어떤 이제 그 뭐야 동사에다가 이렇게 don't 붙이면 요거 하지 마, 이 마가 중요해. 하지 마! 뭐 이런 얘기죠. 너 이거 하면 너 끝난다. 너 뭐 때릴 거야. 뭐 이렇게 뭐뭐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don't. 그러면은 이제 거꾸로 don't를 붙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동사 이렇게 원형만, 동사 원형이 앞으로 오게 되면은 뭐뭐 해라. 그래서 be happy 뭐 행복하세요, 행복해라 뭐 이런 얘기죠. 이해 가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은 제가 좀 일반 동사에 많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명령문을 설명할까 하다가 여기서 문득 갑자기 suddenly 갑자기 요거 그러니까 생각이 났어요. Don't worry, be happy. 정말 가사다. 정말 걱정하지 마세요. 행복하세요. 그 의미, meaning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의미도 좋지만 정말 그 영어의 명령문, 긍정 명령문과 부정 명령문을 설명하기에 perfect. 완벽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일반 동사 예를 드는 거는 skip하고 넘어가고 요 문장으로만 여러분들한테 포인트를 줄 테니까 please 꼭 기억하세요. Important. 중요합니다. 오케이? See you next class.